제겐 매니저님을 만난 것 자체가 아주 큰 행운이었어요. 이곳에서 매니저님을 만나면서 생각은 넓어졌고 조금 더 성숙해졌으니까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. 아니, 아니에요. 전 너무나 많은 거짓말을 하고 있었어요. 제 마음에도 매니저님에게도. 모두가 저에게 잘못됐다고 말했어요. 제 선택은 틀린 거라고 말했어요. 하지만 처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그 특별함을 어떻게 포기할 수 있었겠어요? 매니저님, 좋아요. 정말 많이 좋아했어요. 이 마음을 깨닫게 해줘서 고마워요. 말로 다 할 수 없이 기쁜데 너무 슬퍼서 편지에 뭐라고 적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사랑을 알게 해줘서 고마워요. 이 마음을 당신에게 말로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엘.